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여기는 부산입니다. 김해국제공항 도착했는데 전철 타려다가 혼자 만나가지고 <laughs> 김해국제공항에 내려서 해운대로 넘어가려고 전철을 타러 가는데 급하게 뛰어가다가 저 혼자만 타게 돼서 혼자 기다렸어요. 이렇게 그냥 혼자 놀다 보니까 다음 열차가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여긴 김해랑 부산을 잇는 경전철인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거 먹으면 여기 있는 거 뽑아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
아니, 너무 80년대 아니야?
어.
이거 봐, NSS. 사람들이 카트라이더 좋아하긴 하더라고. 솔직히 내가 생각하기에는 게임으로는 1등이긴 해. 시프트 누르는 맛이 있잖아.
나는 그거 사용 못해 잘. 그냥 이렇게 살살 돌려야 돼. 그거 돌면은 맨날 어 맞아.
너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 하고
그러고 그거 드리프트? 드리프트 쓰면 맨날 빙글빙글 돌아.
그걸 이렇게 적당히 탁, 탁.
그거
네, 기다리다 보니까 해운대행 열차가 와서 이제 타러 갑니다.
흰색 안 입었어?
네, 어쨌든 저희는 무사히 해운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고래사우집이다. 고래사우집. 고래사우집도 유명한가?
어.
해운대역에서 숙소까지 한 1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구경 좀 하면서 옛날 얘기도 좀 하면서 이렇게 걸어갔어요.
드라마 그거 뭐지? 정의 드라마?
암소갈비? 야, 암소갈비나 먹으러 가자.
그
네, 여기는 페어필드 바이 메리어트 부산이라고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5분 정도 걸리는 곳인데 저희는 2박 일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응.
이거 파란색이 엘리베이터 탈 때 주변에 하얀색 꽂아도 이걸로? 오, 자동이네. 누르면. 어? 전력공공. 여기다가 슬리퍼 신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깔끔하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먹었나?
근데 그때 먹고 숙소까지 걸어가지 않았어? 좀 걸어가지 않았어?
여긴
전에 왔을 때는 저희가 본점에서 해성막창을 먹었고 이번에 다시 와서 보니까 분점을 여기저기 내셔가지고 저희는 이번에는
여기서 먹고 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숙소 근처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구이는 보통 3인분부터 주문이 되고 구이를 다 먹고 나서 전골을 시켜 먹어야 돼요.
그때는 쳤으니까 이제 안 나와. 그래도 맞으면 만나. 맞으면 만나.
아, 그리고 구이는 웬만하면 다 구워주셔가지고 뭐 잠깐 이렇게 집게 들면은 아마 와서 구워주실 거예요. 뭔지 아시죠? 네, 바로 이렇게요. 집게 들자마자 오셨어요.
네. 바로 리필.
아니, 굽다 보니까 애들이 다 작아져가지고 얼마 안 되더라고요, 양이. 그래서 그냥 더 시켜 먹었습니다. 돼지 아닙니다. 그렇게 구이를 다 먹고 우동사리까지 싹 추가해서 곱창전골까지 다 먹었습니다. 아, 물론 소주도요. 2차로 어디 갈지 검색해보고 있는데 좀 이름이 좀 마음에 들어서 여기로 2차 먹으려고 왔습니다.
오, 여기네?
바보 아니?
우니도 먹고 싶고 초절임도 먹고 싶으면 어떡해?
그럼 우니랑 사시미 먹어? 아니면은 그냥 심야 초밥을 먹어?
아니, 고등어 초절임 먹을 거 아니야.
그럼 우니랑 사시미?
무사?
무사.
우니랑 사시미? 저희 대방어회랑 진로 하나랑 콜라 하나요. 진로 하나 콜라 하나. 네.
네, 저희는 방어를 다 먹고 부산의 첫째 날을 마무리했습니다. 둘째 날입니다. 저희는 오늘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라고 거기에 이제 스카이캡슐 12시 반 차를 예약해둬가지고 아침에 나와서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저거야, 저거. 잠깐만. 여기 거기야.
미포? 아니 미포래. 그때 우리 철길?
아니, 너 똥 마려.
어? 바뀐 건가? 공사했나 봐.
그런가 봐.
왜 빨리 가자.
어.
알고 보니까 저희가 예전에 부산에 왔을 때 철길을 걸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걸었던 철길을 공사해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아, 바뀌었나 보다.
네, 여기는 미포 정거장입니다.
오.
바다다! 근데 바다 있는지 몰랐네?
예매를 하거나 현장에서 발권하신 분들은 2층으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대기하는 곳이 있고요. 시간에 맞춰서 직원분이 안내를 다 해주십니다. 미포역에서 청사포역까지 약 30분 정도 걸리고 편도 가격이 15,000원인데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부산에 와보면 탈만한 것 같아요.
저쪽에서 타는 사람들은 별로 없나 보다.
우리도 여기서 사진 찍어보자. 이거야, 이거. 우와. 아니, 그게 발이잖아.
아, 좋아요, 좋아, 좋아.
발 좋아요. 이쪽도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아, 나 제일 이뻐, 제일 이뻐. 나 미쳤어, 미쳤어. 아, 너무 이뻐.
했다.
그래도 재밌었어?
완전 재밌었어.
이 속도로 걷잖아. 그럼 저거랑 속도 똑같다니까. 아니, 좀 더 오른쪽으로. 거기 있어?
걸어갈 만하기도 그니까.
쟤네 왜 이렇게 둘이 붙어? 저는
몰라, 약간 오류가 있나 봐. 오류, 오류, 오류.
어류 어류 <laughs> 어류 어류.
<laughs>
저희는 청사포에 도착해서 다시 미포로 걸어가고 있고요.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타고 오면서 산책로를 보니까 걸을만
오류, 결혼한 거 아니야?
어류 어류.
하겠다 싶어서 저희는 걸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맨날 내비 잘못 보면은 어류 어류.
그니까. 둘이 생각하는 거 똑같아. <laughs>
얘는 들리는 거 맞니나?
우리가 얘 벌써 따라잡았어. 사진까지 찍고 왔는데. <laughs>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추억을 <laughs> 남기러 왔습니다.
들고 있어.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점심 메뉴로는 저희는 밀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배가 고파서 물이랑 비빔곱빼기랑 만두 하나 시켰습니다.
먹어 먹어.
저는 개인적으로 차가운 음식을 계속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꼭 냉면집이나 막국수집 가면은 사이드 메뉴를 시켜야 돼요. 따뜻한 거, 차가운 거, 냉탕, 온탕 그런 느낌? 밀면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간이 좀 슴슴해서 물론 뭐 개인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한테는 딱 맞았던 것 같아요.
심심하다.
아, 그리고 이거 따뜻한 육수가 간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진짜 진한 그런, 진하고 맑은?
맑아.
약간 그런 맛이었어요.
뼈육수 이런 거 아니지?
그렇죠. 맛있어.
밥 먹고 소화시킬 겸 저희는 해운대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맥주가 아니지 와인이지?
오다가
뭐
와인? 비슷한 거 사왔습니다. 저희는 해변에 갔다가 사진도 좀 찍고 그러고 이제 산책 좀 하다가 잠깐 와서 앉아 쉬고 있는 건데 이제 조금 있다가 기념품 샵 좀 들리려고요.
붙이지 말고 안에 낄까?
그게 나을 것 같아. 여기 있어.
네, 저희는 이제 구경을 다 했고 이제 해리단길이라는 곳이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넘어가서 구경 좀 하고 이쁜 카페 있으면 카페도 좀 가려고요.
여기 블루파크?
해리단길에 들어와서 둘러봤는데 소품샵도 많고 구경할 곳도 많고, 근데 이제 중간에 골목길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몽당이라는 운세 볼 수 있게
코인 하나를 나는 현금 없을걸?
난 2,000원 있어.
해놔가지고 저희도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1,000원.
오.
어, 우와. 동전 나오는 게 아니야.
그치?
멍코인이래.
망망. 오빠가 재물은 뽑아. 내가 애정은 돌릴게. 먹혔어? 설마?
네, 먹혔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어이가 없네요.
계속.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나? 그럼
내가 애정은 돌려볼게.
그래, 나와야 되잖아.
오빠가 끝까지 안 돌린 거 아니야?
아니야.
먹혔어?
애정운 편. 인연이 다가올 조짐이 보이는 날입니다. 자주 가지 않던 모임이나 내키지 않던 소개팅에 당신이
우리 잘못 뽑았네? 돈 버렸네?
많이 돌아다녔어 우리.
어디 카페 갈래? 아까 전에 봤던 그 하얀 색깔 큰데?
저기?
찍찍찍찍. 어.
저희는 여기 시그니처 메뉴라고 돼 있어서 말차 크림이랑 그냥 크림 라떼였나? 하여튼 그거 두 잔 시켰습니다.
저어서 드셔야 합니다. 꽂아드릴까요?
커피를 다 마시고 저희는 호텔에 가서 잠깐 쉬다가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쇼미더 고기.
예전에 건대 입구 근처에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제가 숙소 근처에 뒷고기 맛집으로 찾아서 한번 와봤습니다.
쇼미더 고기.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어서 저희는 대짜로 시켰습니다. 서비스로 김치전을 주셨는데 김치전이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소개해주세요.
가격도 저렴한데 굽는 것도 사장님께서 다 구워주셔가지고 너무 좋았고 결국에는
김치전 하나만. 요거 하나만.
김치전을 추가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장님께서 김치랑 콩나물까지 넣어주시고 들기름으로 마무리까지 해주셨어요. 네, 이렇게 저희는 맛있게 저녁을 먹고 떡볶이랑 튀김 좀 샀습니다.
떡볶이에 튀김. 그리고
네, 이제 집에 가는 날이고요.
원위치 줄게.
점심에 밀면을 한 번 더 먹어보려고 근처에 밀면집으로 와봤습니다. 물 하나, 비빔 하나, 어묵칼국수 하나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음식이 나왔는데 육전이 들어갔다 그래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물론 되게 맛있었어요. 이제 밥을 다 먹고 공항 가기 전에 저희는 삼진어묵에 들려서 부모님께 갖다 드릴 선물 좀 샀습니다. 제가 어제 밥을 먹고 체해가지고 새벽에 다 개원해가지고 지금 좀 속이 불편한 상태인데 생각도 하기 싫네요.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부산 여행은 마무리가 됩니다. 여행이 항상 갈 때는 좋은데 올 땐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그래도 뭐 여행을 갔다 왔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응, 맞아. 가자 이제.